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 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 굽은등 그리고 거북목에 있는 친구들에게 굉장히 시원한 스트레칭을 하나 가르쳐 줄 거야. 진짜 그냥 이런 벽 하나만 있으면 돼. 어, 뭐 가장 좋은 건 이렇게 기둥이 있는 거지만 말이야. 자, 방법은 정말 간단해. 그냥 여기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자, 이렇게 기둥을 잡고 그대로 당겨주는 거야. 자, 어떻게? 이렇게. 자, 이렇게 여기 몸 옆쪽이 쫙 늘어나게 광배근을 쫙쫙 풀어주는 거지. 어, 좋았어. 그리고 이렇게 엉덩이도 살짝 이렇게 뒤쪽으로 빼주면서 더욱더 강력하게 풀어줄 수가 있어. 어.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이 진짜 시원할 거야. 어. 이 스트레칭이 정말 좋은 게 여기 광배근을 아주 효과적으로 풀어줄 뿐만 아니라 이 광배근과 연결된 요방형근, 흉요근막, 이 대원근 등등 이 굽은 등을 유발하는 근육들을 전부 쫙 풀어주기 때문이지. 뭐 지금은 내가 기둥을 잡고 했지만 이 벽을 잡고 해도 똑같이 해줄 수가 있어. 자, 벽도 똑같이 이렇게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하고 이렇게 그대로 풀어주는 거지. 어. 자, 이렇게 이십 초씩 세 세트씩만 반복해주면 돼. 자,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면 어우, 더 늘어나는 걸 느낄 수가 있어. 어, 좋았어. Wow my God. 특히 이제 일하다가 잠깐 쉴 때 혹은 운동 전에 이렇게 늘려주면 등이 쫙 펴지는 게 느껴질 거야. 어, 좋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요호호.